투자는 건강하게, 맘 편하게, 오래. 안녕하세요. 케빈인베스트먼트 허종욱입니다. 오늘 촬영일자 3월 5일 수요일입니다. 최근까지 수강생분들 사이에서 많이 나누시던 말씀이 있었습니다. 저한테 금 투자 어떠냐고 질문이 되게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금 투자 관련해서도 최근에 한번 정리해드릴 기회가 있었는데 많은 분들이 금에 대해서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기회에 금이 어떤 성격의 자산인지, 그리고 최근에 한 3주 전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토요일 오전마다 종로에서 강의가 있는데 강의가 끝나고 나와서 이제 점심때쯤 나오는데 점심때 나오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그동안 종로에서 강의를 하면서 종로에 사람이 이렇게 많았던 걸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정말 사람들이 금에 대한 관심이 많구나 느꼈던 하루였는데요. 화면으로 가서 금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금 현물 가격입니다. 제가 좀 오늘 금 현선물의 가격 차이, 스프레드에 대해서까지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금 가격을 한번 보시면 금 가격이 고점 3,000달러를 못 찍고 살짝 내려와 있기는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금에 대한 질문을 던져주시고 계시고요. 금이 그동안에 왜 올랐냐에 대한 배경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래도 저희가 눈에 띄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첫 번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고 나서 미국이 러시아를 스위프트, 그 국제 결제망에서 배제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2022년도 이후에는 러시아가 대체 결제 자산으로 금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과 이해관계를 장기적으로나마 같이 했던 국가가 바로 중국이에요. 그래서 중국과 러시아가 금을 조금 선택을 하게 되면서 금에 대한 전반적인 수요가 끌어올라와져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작년 말 같은 경우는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올해 초에 트럼프가 집권을 하면서 관세 부과라든가 이런 등등 글로벌의 불확실성이 증가가 되고 또 인플레이션이 올라올 것 같다라고 하는 우려가 증가하게 되면서 금으로 조금 수요가 쏠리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들어왔던 질문은 이거였어요. 아, 강사님, 금은 안전자산이라면서요. 그래서 요즘같이 불확실한 시대에 안전자산인 금을 사는 게 어떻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안 와닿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조금 도발적인 말씀을 드려보고자 해요. 자, 여러분들 금은 안전자산이라고 표현하시면 안 됩니다. 금은 다른 자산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안전한 자산인 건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금을 안전자산이라고 정의를 내리시게 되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금융투자하실 때 생각보다 많은 오해와 실수를 반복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안전한 자산과 안전자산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해요. 말장난 같더라도 나름 저희 경제돌이들한테는 되게 중요한 거니까 따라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전자산의 정의는요, 경기 침체 국면이 들어오거나 갑자기 시장이 패닉할 때 다른 자산과는 다르게 그 가격과 가치가 상승하는 자산을 저희가 안전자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그동안 공부하면서 확실한 안전자산은 글로벌 시장에서 딱 두 가지 정도밖에 못 봤어요.
달러하고요, 일본의 엔이에요. 뭐 엔화 같은 경우는 제가 다음번에 말씀드릴 기회가 있겠지만 일본 같은 경우는 대외 순자산 국가라고 해서 자기네 나라 안에 자산을 가지고 있는 그 퍼센티지보다 다른 나라 해외 금융자산에 투자해 놓은 금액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뭐 패닉이 찾아오거나 할 때 일본 사람들은 그걸 회수를 하게 되면서 우리가 뭐 와타나베 부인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걸 회수하면서 엔화에 대한 수요가 급격하게 올라가거든요. 자기네 나라로 가지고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그 수요 때문에 엔은 안전자산이고 달러는 뭐 우리 모두가 잘 알잖아요. 경제 위기가 생기면 모두가 달러를 찾아 나선다는 사실. 그래서 저게 뭐 달러 스마일 현상이라도 부르는 그런 현상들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정도 자산이 안전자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금은 어땠느냐 하는 거를 한번 보자는 거죠. 자, 금은요, 제가 정말 금 가격의 역사적인 추이를 한번 봐왔어요. 지금 1971년도부터 보시면 쭉 잘 가다가 메이저한 위기가 생겼던 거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1980년도에 볼커 쇼크가 터집니다. 그러니까 닉슨 쇼크 이후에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너무나 강해지다 보니까 1980년도에 볼커가 들어오면서 기준금리를 폭발적으로 인상을 하죠. 그때 주가가 금융시장이 패닉했던 게 볼커 쇼크였는데 이때 금 가격도 같이 떨어졌습니다. 1987년도 이제 후반 하반기였죠. 블랙 먼데이가 터지면서 그때도 금 가격이 슬슬 흘러내리기 시작하고요. 리먼 사태가 터졌었던 직후에 금 가격이 흘러내리고요. 2022년도에 우리가 2년간의 상승세를 누리기 전에, 2년 반 동안의 상승세를 누리기 전에 2022년도에 미국 시장 하락할 때 금 가격이 역시나 떨어졌습니다. 그럼 앞에서 말씀드린 안전자산이라고 하는 정의의 금이 맞아요, 안 맞아요? 그렇죠. 안 맞죠. 이게 되게 크리티컬한 포인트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달러 인덱스하고 금하고를 조금 비교를 해봤습니다. 지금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금 현물 가격이고요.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게 달러 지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좌측이 금 가격, 우측이 달러 인덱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극단적인 경우의 수에 달러 가치가 쫙 달러 가격이 올라갈 때, 달러 인덱스가 올라갈 때 금 가격은 쭉 하고 떨어집니다. 그리고 반대로 여기 보시면 달러 인덱스가 쫙 떨어져 있죠. 요 국면에서 금 가격은 올라갑니다. 그리고 달러 인덱스가 다시 올라가기 시작할 때 금 가격은 떨어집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 금 가격을 우리가 달러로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달러를, 그러니까 금 가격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달러랑 금의 교환 비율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경제 위기가 오면 달러의 가치가 올라간다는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달러 가치가 오른다는 얘기는 금과 달러를 교환함에 있어서 더 적은 양의 달러를 가지고도 금 한 개를 사갈 수 있다는 게 되니까 그게 뭐예요? 금 가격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금과 달러가 동시에 안전자산인 거는 애초에 논리적으로 모순이라는 거죠. 그러면 금은 도대체 어떤 자산이냐 하는 걸 말씀을 드리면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인플레이션이 뭐예요? 물가가 상승하는 거죠. 반대로 말하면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 거예요. 화폐 구매력이 하락한다는 표현을 쓰거든요. 인플레이션, 즉 달러의 가치가 일반 실물 경제에서 상대적으로 내려가서 동일한 물건을 사기 위해서 더 많은 달러가 필요할 때 그걸 우리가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 금은 어쨌든 실물의 자산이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찾아오게 되면 실물 자산의 금 가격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거, 금은요, 경제 위기 국면에서 안전한 자산이라고 보시면 안 돼요. 어느 국면에서 안전하냐? 여러분들이 물가 상승으로부터 여러분들의 자산을 지키고 인플레이션을 hedging하는 그 목적으로 그 관점에서 안전한 자산이라고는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겠지만 안전자산, 세이프티 에셋이라고 이해하는 거는 조금 말이 안 맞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금 투자에 대한 제 의견을 말씀을 드려보면 저는 이미 금 투자를 할 수 있는 시기는 많이 지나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기서 금이 뭐 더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조금 다시 원래 인플레이션 추세대로 돌아간다는 게 바람직한 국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정말 미국에서 인플레이션이 조금 많이 과하게 치솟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우려가 생긴 이후로 금 가격이 몇 퍼센트 올랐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추정하는 인플레이션은 어떻게 되는지를 비교하셔서 금 가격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추세적인 인플레이션보다 너무 overshooting을 했다라고 하면 인플레이션 기대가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지 않겠냐, 이런 생각들을 해보고요. 그리고 사실은 굳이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걱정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인플레이션을 헤지를 할 수 있는 그런 merchandise, 상품들을 파는 기업에 투자하시는 것도 훨씬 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다 하는 강조를 드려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